7가지의 마음의 달인 심신자각 코어 명상에서 두 번째는 보디스캔 명상입니다. 보디스캔이란 내 몸을 자세히 살피는 것인데요. 마치 내 몸을 병원에서 CT 검사를 통해 정밀 촬영을 하듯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훑어내려가면서 자세히 조사하듯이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보디스캔 명상을 수련해 갈수록 여러분은 점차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변화를 몸을 통해 예민하게 자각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호흡 자각 명상에서 호흡을 닻으로 활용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었듯이 보디스캔 명상에서는 여러분의 몸을 자세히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것을 통해 여러분의 몸을 닻으로 활용해서 깊은 이완과 정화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호흡 자각 명상에서와 같이 등을 똑바로 세우시고 어깨와 팔은 부드럽게 힘을 빼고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의자에 앉으신 분은 양쪽 발바닥을 바닥에 평평하게 밀착을 시켜서 안정된 자세를 취하시고 양손은 무릎이나 다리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가슴을 활짝 펴고 턱을 조금 당기면서 두정부 머리끝을 위로 밀어 올린다고 상상하면서 당당하고 장엄한 자세로 그러나 부드럽게 이완된 자세로 앉아서 지금 이 순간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입니다. 심호흡을 세 번만 해볼까요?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내 몸에서 느껴지는 들숨 날숨의 감각을 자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숨 쉬면서 내가 의식적으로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으로 숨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 들숨, 날숨. 자, 이제 자신의 주의를 머리와 두피로 가져와서 거기에 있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봅니다. 머리와 두피에서 어떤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자세히 주의를 기울여서 가만히 느껴보시면 미세한 감각과 그 감각이 조금씩 변화해 가는 것을 알아차릴 수가 있나요? 그리고 그러한 감각들을 내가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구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허용할 수가 있을까요? 아무 감각도 못 느껴도 괜찮습니다. 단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인정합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머리와 두피에 숨을 불어넣는다는 마음으로 숨을 들이쉬어 보시고 숨을 내쉬면서 그 부위에서 숨을 내보낸다는 마음으로 숨을 내쉬면 어떤가요? 여러분의 몸에 대한 호기심과 친절한 애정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탐구해 봅니다. 자, 이번에는 이마로 내려옵니다. 이마와 양쪽 관자놀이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집중해서 거기에 숨을 불어넣고 거기에서 숨을 내보내면서 그 부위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 허용하면서 그 부위를 부드럽게 이완시킨다는 기분을 느껴봅니다.
눈과 눈 주위의 피부와 근육의 감각들을 알아차릴 수가 있나요? 코와 코 주위 뺨을 느껴보시고 입술과 입술이 맞닿은 감각, 입 주위, 다시 한번 얼굴 전체의 피부와 그 아래에 있는 근육에서 느껴지는 감각들을 알아차리면서 얼굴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이완시킨다는 기분을 느껴봅니다. 아래턱에 힘을 빼면서 목의 앞쪽과 뒤쪽을 느껴보시고 목구멍 안쪽의 감각을 느끼면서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이번에는 양쪽 어깨로 갑니다. 거기에는 어떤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묵직한 긴장감이나 어떤 당기는 감각이라도 있다면 그 역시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서 그 부위를 친절하고 부드럽게 힘을 빼고 풀어줍니다. 양쪽 팔과 팔꿈치, 손목, 손바닥, 손가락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거기에 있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보십시오. 가슴으로 와서 가슴의 피부가 옷에 닿아 있는 감각, 피부 아래 근육의 감각, 그 아래에 두근거리는 심장의 박동, 호흡에 따라 가슴이 부풀었다가 줄어드는 감각을 알아차리면서 힘을 빼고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몸통의 뒤쪽으로 가서 등의 윗부분, 척추 주위의 피부와 근육의 감각을 느껴보시고 등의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척추 주위의 팽팽한 근육의 감각, 또 허리 주변을 알아차리면서 등 전체를 부드럽게 힘을 뺀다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다시 몸통의 앞쪽으로 와서 상복부와 하복부를 느껴보시고 호흡에 따라 배가 부풀었다가 줄어드는 감각, 혹시 아랫배가 긴장되어 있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둔부와 골반 주위를 느껴보시고 둔부가 바닥에 닿아 있는 감각, 그것을 내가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구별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인정할 수가 있을까요? 허벅지를 한쪽씩 느끼면서 허벅지의 피부가 무언가에 닿아 있는 감각, 근육의 뭉클한 감각, 근육 아래에 있는 뼈 주위의 감각까지 알아차릴 수 있는지 보시고 무릎으로 내려가서 무릎의 앞쪽과 뒤쪽, 종아리의 앞쪽과 뒤쪽의 피부, 그 아래 근육의 감각과 피부의 감각을 한쪽씩 느끼면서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양쪽 발목 주위의 감각을 한쪽씩 알아차려 보시고 양쪽 발을 느껴봅니다. 발가락 하나하나를 알아차려 보시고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발바닥, 발꿈치에 이르기까지 양쪽 발 전체를 편안하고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 보십시오. 다시 한번 몸 전체를 느껴보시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몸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숨을 들이쉬면서 온몸에 숨을 불어넣고 숨을 내쉬면서 온몸에서 숨을 내보내면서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의 닻을 내리고 편안한 휴식과 이완을 즐깁니다. 감사합니다.